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자, 오늘은 이 코어에 좋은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코어 같은 경우는 이 몸통 전체를 얘기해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팔 사지를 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운동할 때 얘만 움직이면 안 되고요. 등도 써야 하고 엉덩이도 써야 하고 옆구리도 써야 하고 이렇게 좀 다양하게 움직여주고 강화시켜야 이 코어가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코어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이 척추에 달라붙어 있는 속근이 있고, 그다음에 이 바깥쪽 표면에 붙어 있는 이 겉근육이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하실 때 이 속근도 강화시키고 바깥쪽에 있는 겉근육도 함께 사용하셔야 여러분들 안전하고 오랫동안 코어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앉아서 편안하게 누워서 여러분들이 아무 때나 쉽게 할 수 있는 코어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요, 이렇게 발바닥을 붙여준 상태에서 우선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이렇게 무너져 있는 척추가 아니라 반듯하게 척추를 세워준 상태에서 엉덩이를 이렇게 들어 올릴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괄약근을 조여주었는데 하실 때 문제는 이렇게 골반을 말아서 하는 게 아니라 살 이렇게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죠? 엉덩이 힘 꽉 주고 엉덩이 힘 주고 엉덩이 힘을 주고 이렇게 꽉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 둘. 그러면 여기에 허벅지 앞쪽에 있는 이 굴곡근도 힘을 쓰시고 이렇게 들어 올려주면 됩니다. 자, 이제 누워서 똑같이 짜잔, 누운 상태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누워서 똑같이 다리 모으는 상태 엉덩이 들어주고 살짝 바닥에서만 살짝 바닥을 살짝 들어 올려주면 돼요. 높이 안 들어도 돼요. 발 붙여주시고 하나, 그렇죠. 둘, 버텨주기, 셋, 넷, 엉덩이 힘 주고. 너무 이거 힘들다 그러면 엉덩이만 살짝 조여줘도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다리를 한쪽 다리를 펴고 한쪽 다리를 구부리세요. 반대쪽부터 이렇게. 자, 반대쪽부터 구부렸죠. 자, 이 상태에서 양손을 허리에 집어넣으세요. 그래서 집어넣은 상태에서 이 공간에서 허리를 손을 꽉 짓눌르세요. 안 떨어지게. 자, 이 상태에서 머리 들기 하나, 둘, 그렇죠. 셋. 배를 꽉 주셔야 돼요. 넷. 머리를 마는 게 아니라 상체를 들어 올리면 돼요. 다섯. 오케이. 자, 발 위치 바꿔서 똑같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다음은 척추의 마디를 이렇게 동그랗게 말면서 올라오고 등 쫙 펴주는 겁니다. 자, 이때 포인트는 이 뒤에 있는 꼬리뼈부터 동그랗게 말아서 말아서 말아서, 그렇죠. 다시 올라올 때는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오다가 허리를 천천히 펴주는 겁니다. 이게 처음에는 이제 코어에 힘이 없으신 분들 내려갈 때 힘들거든요. 그럼 손바닥에 짚고 이렇게 짚고 천천히 천천히, 그렇죠. 말고 마는 연습하고 올라와서 허리를 분절 운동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 그렇죠. 척추 사이사이를 늘려주는 거예요. 잘했습니다. 누워준 상태에서 자, 천천히 누워서 무릎을 완전히, 그렇죠, 세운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요. 네. 그리고 90도. 이렇게 접는 게 아니라 90도, 발목도 90도. 손 다 똑같이 짓누르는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다리만 이렇게 내렸다가 하나, 뒤꿈치 찍고 둘. 근데 내릴 때 얘가 꺾이면 안 돼요. 꺾이는 게 아니라 얘는 누르고 있어야 되잖아요. 손으로 얘하고 밀착된 상태에서 터치. 호흡은 바닥에 살짝 닿았을 때 짧게. 그렇죠.
오케이. 그럼 여기 힘 진짜 많이 들어가요. 자, 이제 옆으로, 자, 기울여서 이렇게 다이아몬드 똑같아요. 자, 머리를 받쳐주고 목에 힘이 안 들어가게 해주시고 이 손을 허벅지 올려놓고 끌려서 밀어주는 거예요. 슬라이드 암처럼. 옆구리에 힘 들어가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괜찮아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리를 이렇게 반대로. 자, 아까 다이아몬드에서 얘 내려놓고 얘를 쭉 펴요. 아래에 있는 다리를. 그렇죠. 그치. 하나, 둘. 자, 얘는 사실 제 목 때문에 버티는 거지만 할 수 있으면 바닥에 대고 이렇게 같이 올라오면 좋겠죠? 그래, 이제 빗근에 힘 많이 들어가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도 해볼까요? 자, 똑같이 누워서 다이아몬드 하시고 머리 받치고 얘를 쓸면서. 자, 다리 바꿔서 이렇게 쭉 뻗고 손바닥에 짚고 그대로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호흡하세요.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와. 자, 이번에는 이제 뒤쪽으로 운동을 할 건데요. 자, 그대로 엎드려서, 이렇게 엎드려서. 됐나요? 자, 다리를 이렇게 발바닥에 붙여주고, 자, 머리 숙여준 상태에서, <clears throat> 자, 숙여준 상태에서, 그렇죠. 허벅지 들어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더 엉덩이 확 조여줘. 발이 떨어지지 않게. 자, 버텨볼까요? 오케이. 자, 이번에는 자, 그대로 다리를 바깥쪽으로 열어주시고, 그렇죠. 발을 내려놓고, 아까 이제 그 frog 있죠? 그 개구리처럼 이렇게 됐나요? 자, 이 상태에서 상체만 그대로 그대로 올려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엉덩이 조여주면서 다섯, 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버텨주세요. 다리 상태로 올릴게요. 이렇게. 허리 안 좋은 사람 이 동작 피하겠죠? 상체 숙여주고 다리를 올려줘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자, 이번에는 엎드려서, 자, 편안하게 그대로 뒤쪽으로 다리를 이렇게 컬하면서 당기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차는 거야. 넷, 다섯, 여섯, 힘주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와. 자, 이렇게 쉬운 코어 동작을 해봤는데요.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코어 운동에서 다리 차는 것도 했잖아요. 바로 이렇게 허벅지 뒤쪽, 엉덩이 이 부위까지 다 코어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런 부위도 같이 사용하고 강화시켜주면 훨씬 더 몸의 중심 부위, 핵심 부위가 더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코어 운동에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